인생엔 그냥이란 말로는 보낼 수 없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버킷리스트 한 줄이 지워지는 순간, 인생의 두 번째 페이지를 여는 순간, 내 손으로 나의 가족을 고르는 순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순간. 보람은 믿습니다. 이 짧지만 중요한 순간들이 모여 좋은 인생이 된다고. 그리고 그것이 당신이 살면서 한 번이라도 보람을 만나야 하는 이유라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가장 소중하게 다뤄본 경험으로 인생의 순간순간을 가장 귀하게 대합니다. 쉽지 않은 시대를 사는 우리들의 인생은 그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나의 인생엔 보람이 있다. 라이프큐레이터 보람그룹.